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게.
음, 축하해.
원, 오, 일.
이병 김동혁. 어, 축하한다.
병 노태현.
고생 많이 했지?
최고 수명이 되겠습니다.
그래.
현 수명이 되겠습니다.
축하해. 고생했어. 그래. 이병 박태성. 어, 선생님 수고했어. 힘들었어? 어, 괜찮았어? 예. 어, 그래. 멋있다.
정우, 조준비! 나가자!
신고합니다. 이병 강지윤 등 팔백칠십구 명은 특히 해군병 교육과정 수료를 명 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장계려 왜? 필승!
우수한 성적을 획득하여 타 교육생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우수한 성적을 획득하여 타 교육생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하나, 둘, 셋.
상기자를 선진 해군의 최강 해전사로 선발하였음에 이 상을 수여함.
네, 감사합니다.
음식, 잠자리, 단체 생활 등 어느 하나도 익숙하지 않고 짧은 머리와 군복 입은 것조차 어색했던 여러분이 육 주가 지난 지금은 강한 체력과 정신력으로 무장한 군인이자 자신의 한계를 극복한 더욱 성숙한 사나이로 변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당당한 해군의 일원으로서 우리나라의 국익과 자존심을 바다에서 지키게 될 것입니다. 이곳에서 배운 인내심과 전의를 바탕으로 동서남해는 물론 저 멀리 이역만리 바다에서도 대한민국의 국익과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자랑스러운 해군이 되어주기를 당부합니다.
훈련병에서 이병으로 신분이 바뀌며 진정한 해군이 되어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배우고 경험한 훈련과 훈련 교관들이 강조하셨던 군인으로서의 마음가짐을 실무에 가서도 유지하겠습니다. 의 출발점에서 많은 성장을 한 지금 사랑하는 가족과 국민을 지킬 수 있는 해군으로 탄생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자랑스럽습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예, 믿는다.
예.
어?
보급병의 전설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 아, 알았어.
신사도를 지닌 해군이 되겠습니다.
그래, 해군 잘 해라.
예.
어?
당당하고 자랑스러운 해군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